자, F, 자, 이거를 빨간색 함수라고 할 거고 얘를 파란색 함수라고 할 겁니다. 괜찮아요? 네, 자, 아래로 볼록이네. 에프엑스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 자, 그 다음에 지엑스가 이렇게 위로 볼록이네. 이렇게 파란색 함수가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괜찮아? 자, 그럴 때 어, 에프엑스는 X축에 접하고, 어, 접하네요. 어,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의 그래프가 일 사분면에서 한번 만나고, 이렇게 이 사분면에서 한번 만나고, 이런 상황이네요. 맞습니까? 네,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아, 예, 어렵지 않네요. 자, 기역 같은 애들이 쉽다 그랬지 내가. 맞지? 그지? 어, 근데 잘 봐요. 아, 아니네, 아니네. 다르네. 기역과 니은이 식이. 자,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나와야 되면 어떤 상황이 나와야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보자. a제곱 마이너스 사비 뭐 이런 것들 저기 판별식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게 나오지 않았을까 싶네. 맞지? 그럼 에프엑스와 자, 소혜 항상 이렇게 생각해야 돼. 기하학적으로. 자, 지금 보라색까지 제가 표시했습니다. 이 문제는 아마 이 세 함수의 관계로 문제를 다 풀 거예요. 빨간색과 보라색, 파란색과 보라색, 혹은 빨간색과 파란색, 이렇게 세 함수의 관계로 문제를 풀 겁니다. 자, 기역 같은 경우는 빨간색과 보라색으로 푸는 거예요. 자, 보라색은 y는 영이고 어, 빨간색은 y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일 거예요. 자, y는 떼버리고 방정식 만들면 이렇게 되겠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 자, 이거의 해가 지금 딱 접하고 있잖아. 맞지? 판별식 영이어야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럼 판별식 쓰면 d는 a제곱 마이너스 사비 이게 영이어야 되네. 어, 그래서 기역 맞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사디 뭐 이런 거 나오려면 a랑 d가 포함되어 있는 함수, 이 두 함수의 관계일 것 같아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보자. 음, 두 개 y는 떼버려. 함수 만들어요. 아, 방정식 만들어요. x제곱 어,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 자, 넘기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씨엑스 플러스 b 마이너스 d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자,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면서 하나는 일 사분면, 즉 하나는 근이 양수인 근 하나 나올 거고 음수인 근 하나 나올 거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해됐어요? 네, 이런 상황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보자. 판별식 일단 씁시다. D는 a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비 마이너스 d. 괜찮아요? 얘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 괜찮아? 자, 이것도 정리 좀 해줘. a 마이너스 c 이거 전개해보자.
자, a 마이너스 c, 아마 이것 때문에 좀 간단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팔 비 플러스 팔 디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는 거 맞습니까? 괜찮아요? 네, 이렇게 나왔고, 자, a제곱 마이너스 사 비가 영이니까 a제곱, 여기 이거 저 바꾼다. a제곱 마이너스 사 비 뽑아내고 마이너스 이에이씨 플러스 c제곱, 얘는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팔 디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까지 만들어 보세요. 자, 얘만큼이 영입니다. 날라가고, 그 다음에 정리하면 음, 이 마이너스 이에이씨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팔 디가 영보다 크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네. 이런 식이 나오네. 오케이. 그러면 잠깐 있어봐요. 요렇게 푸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어, 요렇게 푸는 건 아닐 것 같고, 기역 가지고 풀어봅시다. 음, 요렇게 하지 맙시다. 요건 아니고, 자, 기역만 일단 했고, 자, 디귿 하려면 뭐만 바뀌었어? B가 D로 바뀌었지, 맞지? 그지? 자, 잘 보세요. B랑 D의 역할을 보세요. 빨간색 함수에서 B가 하는 역할은 Y 절편 맞습니까? 네. 자, 여기가 B예요. 영, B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는 뭡니까? 영, D 이렇게 돼 있네. 맞지? 자, 기역이 영이야. 사 비를 하면, 맞지? 마이너스 사 비 하면 영입니다. 맞죠? 자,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사 비를 했네. 사 디가 더 큰 수잖아. 그죠? 사 디가 여기 있으니까. 맞습니까? 얘도 맞네요. 음수 되겠네. 사 비를 뺐을 때는 영인데 더 큰 사 디를 빼면 당연히 음수가 되겠죠. 네, 그렇게 판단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이건 아까, 아까 했네. 이게 아까 했네. 아씨, 지워버렸네. 맞지? 이게 아까 한 겁니다. 알겠어요? 네. 자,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다시. 두 함수의 관계로 판단하시면, 어, 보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자, 얘 넘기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c의 저, 에, c의 x. X 플러스 b 마이너스 d는 영. 요게 될 거고, 얘가 두 점에서 만나고 있으니까, 맞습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래서 a 마이너스 c의 제곱 마이너스 팔의 b 마이너스 d 이렇게 될 거예요. 괜찮아요? 예, 영보다 크다. 이거 맞네요. 그냥 이거 맞네요. 네, 이렇게 됩니다.